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독도버스 8.15 광복절 그랜드오픈 지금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바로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갤럭시Z플립4 그리고 M2맥북에어, 아이폰14프로 완전 최신 기기들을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독도버스 그랜드 오픈이 8월 15일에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알림받기 신청 그리고 신규 가입 시에 추첨해서 경품을 증정한다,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이벤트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이벤트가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참여 방법 간단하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독도버스라고 검색해요. 일단 자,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독도버스. 자, 검색하면 이렇게 오픈 이벤트 알림 받고 가보자고 해가지고 내용이 나와요. 그죠? 자, 보시면은 여기 이 상세 내용 눌렀을 때 보시면 알림 받기 신청하기, 그래서 신규 가입하기라고 돼 있어요. 7월 27일부터 시작한 이벤트고 8월 12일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입 기간은 8월 15일부터 9월 30일까지라고 하고요. 지급 경품은 맥북 에어, 아이폰14 프로, 갤럭시 플립, Z 플립 해서 각 한 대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각 한 대 별로 적긴 하겠지만 이전에 이미 인기가 한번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후에 뭐 독도버스 조금 수그러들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이벤트 간과하거나 참여하지 못할 겁니다. 10월 14일에 발표한다고 되어 있고요. 독도버스 네이버 카페 공지 및 개별 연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신규 가입기간 종료 9월 30일 이후 가입자는 추첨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알림받기 신청을 완료한 독도버스 신규 가입자에게만 제공되는 이벤트라고 하고, 신규 가입자 100% 경품 지급 이벤트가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까 홈페이지 들어가서 알림 받고 신청하고 이벤트 참여라고 돼 있어서 쭉쭉 내리면은 여기 아래에 내용들이 상세하게 더 나와 있죠. 보시면은 뭐 개인정보 수집 동의, 이거는 체크를 해주셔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이름을 쓰시고요. 홍길동 이렇게 쓰시고 휴대폰 번호 여러분들 걸 쓰시고 인증번호 전송을 하면은 인증번호를 받았다고 뜨겠죠. 문자 딱 해가지고 인증번호는 무엇이다 샤블라샤블라 돼 있는 숫자 6자리, 아마 6자리일 겁니다. 4자리인가 6자리인데 그거 쓰고 인증번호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랜드 오픈 알림받기 신청하기 클릭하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했을 때 화면 띠로리 띠로로로롱 해가지고 이미 독도버스 회원이십니다 해서 기존 회원들은 이게 또 안 돼. 회원님만을 위한 이벤트가 그랜드 오픈과 함께 시작될 예정이니 잠시만 기다려달라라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미 독도버스 회원가입이 돼 있는 분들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요건 신규 회원 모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회원이라고 하면 정말 사실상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존에 독도버스는 대부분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이 영상을 보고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이번에 M2 맥북에어, 아이폰14프로, 갤럭시Z플립4 해가지고 각 한 대씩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이거는 저도 참여할 수 없는 이벤트라는 거 방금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독도버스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독도버스 가입을 안 하신 분들 요번에 알림받기 신청 간단하게 해가지고 모두가 우리 리치 여러분들이 쓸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독도버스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앱 자체도 나와요. 그래서 5,000명이 다운로드를 했고 화력은 굉장히 생각보다 낮은 편이죠. 그래서 이 독도버스 4.1 평점에 뭐 사람들이 그래도 의외로 많이 하고 최근에 버그를 수정하고 농협과 함께하는 독도버스가 8월 15일, 8월 15일이 언제예요? 자, 8월 15일은 월요일입니다. 8월 15일. 8월 15일 광복절에 드디어 등장을 하는데 좀 상당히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기대가 되는데 이때 그리고 이전에 독도버스가 뭐 오픈 베타, 그 다음에 뭐 close beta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굉장히 버벅거리기도 하지만 게임 자체가 느리기도 해서 굉장히 많이 좀 불만을 가졌는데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금 그리고 꾸준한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독도버스에 가입을 이제 했고 유저 수도 어느 정도 있고 고정 유저 수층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민권 NFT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자 선착순 3만 명인데 그 안에 들지 못했고 뭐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도민권 NFT 같은 경우에는 현재 준비 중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전 이게 아쉬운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이전에 사전 예약자 3만 명을 준다라고 했어요. 선착순 3만 명. 이 안에 들지 못한 사람들은 당연히 못 받는 게 맞는데 이 안에 들었던 사람들은 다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안에서 추가적으로 무슨 미션을 깨야 준다라는 이상한 조금 그러한 미션이나 조건을 걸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받지 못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상할 때는 도민권 NFT 또 추가적으로 뿌리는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못 본 사람 얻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러한 추가적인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숏폼 영상 공유하면 100락스가 쏟아진다 해가지고 현재 지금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이렇게 영상 업로드라고 돼 있고 언제까지 해서 7월 31일까지 뭐 릴스, 페이스북, 유튜브 쇼츠 이런 식으로 올리라고 나오는데 참고하셔가지고 하실 분들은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립니다. 기존 유저들에 한해서는 이렇게 이벤트도 하고 실시간 수시로 이런 이벤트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소문내기 보상을 위하여 라고 돼 있습니다. 소문을 내면 돼요. 네이버 폼 작성을 위해 이메일을 꼭 작성해달라 라고 돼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저는 그래요. 이 독도버스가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딱 하나입니다. 저는 그거 아니었으면 요거는 하지도 않고 관심도 안 가졌을 텐데 딱 하나, 이 농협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좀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독도버스 여전히 아쉬운 거는 저는 진짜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 혹시나 독도버스 관리자분들이 보면은 방향키 좀 넣어주세요. 방향키 제발. 이 방향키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 터치로 하고 막 이런 게 뭐 저랑 성향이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다른 분들도 정말로 이 독도버스에 대해서 조금 건의할 게 있다면 댓글에 한번 자유롭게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만 이렇게 독도버스에 대한 불만이 많은 건지 아니면 애착이 너무 많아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독도버스 방향키 없는 건 굉장히 불편한 것 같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어쨌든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갤럭시Z플립4, 맥북에어, 아이폰14프로 요번 기회에 한번 받아보실 수 있는 주인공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